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소자 다녀오겠습니다. 삼길은 망태기를 어깨에 메고 방 안에 몸져 누운 노부에게 공손히 인사를 올리고 노모의 배웅을 받으며 집을 나섰다. 얘야, 깊은 산중에는 가지 말거라. 요즘 부쩍 호랑이 울음소리가 흉물스럽게 들리는구나. 걱정 마십시오, 어머니. 점심상은 부엌 한쪽에 봐두었으니 꼭 챙겨 드십시오. 노모의 염려에 삼길은 오히려 부모님의 끈이가 걸을까봐 당부했다. 그만큼 삼길의 요성이 지극한 청년이었다. 김삼길은 충청도 두메산골에서 나고 자랐다. 어려서부터 힘이 장사인데다 총명하기가 이를 데 없어 글공부는 물론 못했을망정 행동거지나 예의범절이 까뜻했다. 삼길은 어느 정도 나이가 들자 몸져 누운 노부 대신 노모와 함께 집안일을 꾸렸는데 지금은 노모마저 늙어 혼자 힘으로 모든 일을 도맡아 했다. 그러니 이런 형편에 아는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삼길에게 딸을 주려 하지 않아 스물일곱이 다 된 지금까지 떡거머리 총각으로 살고 있었다. 하지만 삼길은 그런 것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농번기에는 열심히 들일을 하고 추수가 끝나는 늦가을부터는 산으로 약초를 캐러 다니며 화전을 일궈 생계를 연명하고 노부의 약값을 마련했다. 요즘은 추수가 끝난 늦가을이기에 날마다 망태기를 메고 온 산을 뒤지며 약초를 캐는 것으로 하루하루를 보냈다. 삼길은 산에 오르면서 이것저것 나무 열매를 따먹으며 허기진 배를 채웠다. 워낙 없는 살림이라 세 사람이 모두 세끼를 다 챙겨 먹을 수는 없는 노릇이라 삼길은 저녁에만 집에서 해결하고 아침과 점심은 이렇게 산에서 나무 열매와 칡뿌리로 간신히 허기를 속였다. 삼길은 배고픔을 잊으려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며 손에 든 작대기로 땅바닥을 두드리며 흥을 돋우었다. 험준한 비탈길을 오를수록 날이 짙어가는 단풍이 장관이었다. 힘에 부친 삼길은 단풍 구경도 할 겸 잠시 두 다리를 쉬려고 시원한 나무 그늘을 찾아들었는데 그때 난데없이 호랑이 표가 온 산을 메아리쳤다. 등골이 오싹해진 삼길은 반사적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았으나 어디에도 호랑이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호랑이의 표만에 거푸 산골짜기에 드눌렸다.
삼길은 걸음소리를 줄이고 살금살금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다가갔다. 소리는 등성 너머에서 들어오고 있었다. 등성이 가까이 다가간 삼길이 땅바닥에 납작 엎드려 고개를 슬쩍 빼어보니 엄청나게 큰 호랑이 한 마리가 아래쪽 바위 위에서 포효를 하고 있는데 그 앞에 한 처녀가 쓰러져 있었다. 삼길은 저도 모르게 침을 꿀꺽 삼켰다. 호랑이가 포효할 적마다 놀란 듯 가느다랗게 몸을 떠는 것을 보아 처녀는 아직 죽지 않은 것이 분명했다. 삼길은 망설임 없이 숨을 죽이고 바위 쪽으로 내려갔다. 호랑이는 삼길이 뒤에서 다가오는지도 모르는 채 계속해서 포효를 하고 있었다. 삼길은 몸을 날려 호랑이 목을 죄기 시작했다. 뜻밖의 기습을 당한 호랑이는 발톱을 세우고 사지를 비틀며 용을 썼다. 워낙 덩치가 큰 놈이라 삼길이 있는 힘을 다해 목을 죄는데도 금방이라도 삼길의 손날개에서 빠져나올 것처럼 심하게 버둥거렸다. 그 순간 삼길은 주먹으로 호랑이의 급소를 내리쳤다. 그러자 호랑이는 거짓말처럼 바위 아래로 맥없이 굴러 떨어졌다. 삼길은 처녀의 인중에 손가락을 갖다 대었다. 다행히 숨은 쉬고 있었다. 삼길은 급히 처녀를 들쳐업고 집으로 향해 달렸다. 오로지 처녀를 살려야 한다는 일념만이 내릿속에 뚜렷이 각인되었다. 처녀는 꼬박 사흘을 식은땀을 흘리며 누워 있었다. 얼마나 놀랬던지 의식을 잃은 와중에도 간간이 비명소리를 지르며 헛소리를 했다. 삼길의 노모는 밤잠을 설쳐가며 처녀를 간호했다. 삼길은 좋은 약초를 캐다 정성껏 다려먹였다. 사흘째 되던 날 저녁이었다. 삼길이 처녀의 약을 다리고 있는데 방 안에 노모의 목소리가 들렸다. 보시오, 이제 좀 정신이 도오? 삼길은 방 안으로 들어가려다 멈칫했다. 왠지 쑥스러운 느낌이 든 까닭이었다. 삼길은 방문 앞에서 서성거리며 방 안에서 새어나오는 기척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래, 얼마나 놀랬소. 안심하시오, 처자. 이젠 살았소. 그로부터 한동안 처녀는 말이 없었다. 노모의 기쁨찬 목소리를 삼기의 귓전에 흘려들어왔다. 누이신지, 그리고 제가 어찌 여기에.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소, 처자. 호랑이 밥 될 뻔한 목숨을 우리 아들이 구해왔다오. 예?
처녀는 노모의 말을 듣고서야 그간의 일이 기억난 듯 화들짝 놀라 몸서리를 쳤다. 진정하오. 자세한 얘기는 기운 차리면 하도록 하고 어서 자리에 누우시오. 처녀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다시 자리에 누웠다. 삼길은 다시 약탕기 앞에 쭈그리고 앉아 화덕에 푸푸 센 입김을 불어넣었다. 처녀가 살아난 것은 정말 고맙고 다행이라는 표정이었다. 다음 날 아침상을 올리고 난 후 처녀는 삼길의 부모님 앞에 큰절을 올렸다. 이 은혜 죽어서도 잊지 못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은혜할 것까지 뭐 있겠소. 그나마 처자는 기력을 회복한 것이 고마울 따름이요. 삼길의 노모는 주름진 얼굴에 환한 웃음을 지어 보였다. 곁에 앉아 묵묵히 고개를 숙이고 있는 삼길에게 처녀는 다소곳하게 이마를 숙이고 말했다. 정말 고맙습니다. 무엇으로 이 은혜를 다 갚아야 할지. 아닙니다. 저보다 어머니께서 간호하시느라 애쓰셨습니다. 듣기엔 맨손으로 호랑이와 대적했다고 들었습니다. 이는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지요. 아무리 호랑이라 하지만 인명을 헤아려 든다면 어느 누구라도 그리 했을 것입니다. 삼길은 스스럼없이 대답했다. 근데 옷차림새를 보아하니 여염집 처자는 아닌 것 같은데 누대의 처자이신가? 마치 오랜 궁금증을 마음속에 품듯 노모의 말투는 조급하면서도 은근했다. 네, 아버지는 홍판서 대감이시고 저는 그분의 무남독녀 외딸입니다. 잠시 방 안에 물속처럼 깊은 정적이 감돌았다. 삼길의 노모는 낮게 한숨을 내쉬었다. 판서의 딸이라면 더 물어볼 것도 없었다. 사실 그녀는 삼길이 처녀를 얻고 왔을 때부터 간호하는 동안 내내 마음속으로 은근히 딴 생각을 품고 있었다. 행석으로 보아서는 웬만큼 행사하는 집안의 길수 같았지만 아들인 삼길이 호랑이와 사투를 벌인 끝에 처녀를 살렸으니 그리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은근슬쩍 혼잣말을 꺼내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었다. 그리하여 일만 잘 된다면 여태껏 노총각 신세를 못말하던 아들을 창가들여 오손도손 사는 재미를 알게 해주고 싶었다. 자신의 그런 속마음을 숨기려는 모양으로 노모가 얼른 말을 이었다. 저런, 무남독녀 외딸이라면 귀하게 키웠을 텐데 호환을 당했으니 지금쯤 얼마나 기가 차고 속이 탈고. 그 소리를 흘려들으며 삼길은 방 안에서 나왔다.
늦가을 햇살이 따갑게 느껴지는 아침나절인데도 팔뚝에 자잘한 소점이 돋는 걸 보니 겨울이 머지않는 모양이었다. 마당 구석에 놓인 망태기를 어깨에 메고 삼길은 부모님께 인사를 올린 다음 다음 한 번도 돌아보지 않고 산으로 올라갔다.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는 산중의 낙엽과도 같이 다시 몇 날이 흘렀다. 처녀가 삼길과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자 노모가 만류했다. 아직 기력도 부실한 데다 가는 길도 모르며 처녀 혼자 몸으로 산길을 다니다가 또 어떤 봉변을 당할지 모른다는 이유에서였다. 처녀는 슬픔에 잠겨있을 부모님을 생각하면 한시 바삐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으나 노모의 말에도 일리가 있다고 여겨 며칠 더 삼길의 집에 머물렀다. 며칠 동안 처녀는 기력을 완전히 회복했고 틈나는 대로 삼길의 노모를 도와 집안일도 거들었다. 처녀는 판서의 무남동녀라고 하기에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집안일을 잘했다. 또 한 번만 가르쳐주면 그 다음엔 혼자서 너끈히 일도 해냈다. 삼길은 처녀에게 전혀 신경이 안 쓰인 것 같았지만 아침에 집에 나서는 산을 타고 약초를 캐는 시간마다 집으로 돌아가는 저녁때가 훨씬 발걸음이 가벼웠다. 그러다가 처녀를 집에다 데려다 주기로 한 날이 조금씩 다가오자 매사에 심트렁해질 뿐이었다. 삼길의 노모도 전과 같지 않게 마루에 앉아 한숨을 내쉬는 일이 잦아졌다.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처녀는 언제나 밝은 표정으로 집안일을 열심히 했다. 간혹 무엇인가를 골독이 생각하는 눈치였지만 그것은 집에 계신 부모님 결정을 하는 것이라 삼길과 노모는 어림짐작했다. 장이 서는 아침날 삼길과 처녀는 노모가 지어주는 새벽밥을 먹고 길을 나섰다. 아쉬움을 참지 못한 노모의 눈물을 뒤로한 채 두 사람은 하얗게 서리 내린 산길을 희미한 발자국만 남기고 걸어 내려갔다. 하룻길로는 저녁에 돌아오기에 빠듯한 길이었기에 삼길은 장터 약재상에 들려 약초들을 급히 넘기고 점심도 거른 채 길을 재촉했다. 마침내 처녀가 사는 마을 어귀에 도착했을 때 처녀가 다짐한 듯 삼길에게 말했다. 제 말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오? 영문을 모르는 삼길에게 처녀가 단호하게 말을 했다.
저는 이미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제 뜻에 무조건 따르겠다고 약조하여 주십시오. 어서요. 처녀의 재촉에 삼길은 얼떨결에 그러겠다고 약속을 했다. 죽은 줄만 알았던 딸이 돌아오자 홍판서는 맨발로 뛰어나와 딸을 품에 안았다. 한참을 딸의 얼굴을 쳐다보고 쓰다듬던 홍판서는 두 사람을 안으로 들이고 자조등을 듣더니 삼길을 그윽한 눈초리로 바라보았다. 삼길은 첫눈에 보기에도 딱 벌어진 어깨하며 몸집이 장대한 것이 범상한 인물 같진 않았다. 홍판서는 삼길의 손을 몇 번이고 잡으며 고맙다고 인사를 했다. 아버지, 소녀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 무엇이냐? 어서 말해보거라. 홍판서는 아직도 상기된 표정으로 딸의 말을 받았다. 소녀 이분이 아니었으면 이미 죽은 목숨일 것입니다. 또한 이분 댁에서 비록 어머님과 함께 지냈지만 수일을 같이 지냈습니다. 음, 소녀 이분과 혼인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낭자, 그게 무슨 말이오? 홍판서보다 더 놀란 사람은 삼길이었다. 아니들 말이오. 나는 가난한 농부꾼에 약초나 캐고 쑥이나 고으며 겨우 연명하고 있어. 낭자같이 귀한 사람에겐 어울리지 않는 미천한 사람이란 말이오. 저와 하신 약속을 잊으셨습니까? 그건, 그건 낭자가. 삼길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자 홍판서는 두 사람이 이미 혼인을 결심하고 정을 통했다고 여겼다. 일이 이렇게 된 이상 홍판서로는 딸을 다른 곳으로 시집보낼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그는 글줄이나 깨어쳤다고 거드름 피우는 하찮은 양반 자제보다는 보기에도 믿음직스럽고 삼길보다 딸을 주는 게 더 나을 것이라고 스스로 위로하며 마음을 굳혔다.
그건 그렇지 않네. 이미 죽었을 내 딸의 목숨을 자네가 살렸으니 앞으로 내 딸아이의 인생을 자네가 책임지게. 라리, 곧 혼례 준비를 서둘 테니 그리 알고 어서 가서 부모님께 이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게. 삼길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다만 그간 속으로만 꽁꽁 숨겨왔던 낭자에 대한 애정이 봇물처럼 전신을 휩쓸고 지나갔다. 또한 삼길은 마을 어귀에서 했던 약속이 자신과 혼인하기 위한 것임을 깨닫고 처녀의 사려 깊음에 절로 고개가 숙여졌다. 죽음의 문턱에서 천년배필을 만난 홍박사의 딸은 시부모를 섬기듯 착한 며느리고 고된 집안일 중에서도 남편에게 그를 가르치는 현명한 부인이었다. 삼길은 부인의 도움으로 나이 마흔이 다 돼서 당당하게 장원급제를 했다. 벼슬길에 나간 삼길은 당시 임금이었던 숙종의 총애를 받아 여러 요직을 두루 거치며 평탄한 관복을 누렸다. 특히 삼길은 조정에 편히 앉아 국정을 논하기보다는 직접 백성들의 삶을 뛰어들어 그들의 고초를 해결해주는 목민관으로서 청사에 빛날 많은 공적을 남겼다. 그 뜻을 가상히 여긴 숙종은 삼길을 삼남 안찰사로 보내 백성들의 생활을 두루 살피게 하는데 그가 얼마나 민생 문제를 해결하는데 혼신을 아끼지 않았는지 지금도 충청도에는 김삼길의 산적비가 남아있다고 한다.